악뮤는 팀으로서의 케미가 가장 돋보이는 팀 중 하나입니다. 그게 왜냐면 그냥 남매예요. 그 어느 팀보다 서로를 잘 파악하고 있고 설령 불화설이 생긴다 해도 전혀 이상할 게 없는 팀이죠. 오히려 불화설이 생기면 팬들이 더 좋아할 것 같기도 하고요. 그 투닥거리는 모습 보는 게 되게 재밌으니까요. 악뮤는 이렇게 다른 팀에선 느낄 수 없는 특별함을 갖고 있는 팀인데 사람들은 그 특별함이 그들의 케미 너머에 있는 좋은 음악이 기반하고 있기 때문에 악뮤라는 팀에 더 호감을 살 수밖에 없는데요. 하지만 만물에 완벽한 밸런스가 있는 건 아니듯이 두 사람의 인지도, 인기의 차등은 알게 모르게 있었죠. 거기서 우위를 보였던 건 아무래도 보컬에서 더 높은 비중과 기량을 보였던 동생 수현이었고요. 대외적인 활동에 수현이 더 적극적으로 참여한 것도 전적으로 한몫했죠. 이렇게 대중들에게 비춰지는 빈도수가 높아 우리한테 친숙한 쪽은 수현이다 보니까 오빠 이찬혁은 옆에서 좀 보조를 하는 역할로 보여졌어요. 거기다 아직까지도 이찬혁을 이수혁이라든가 악뮤 개로 부르는 사람들이 적지 않다고도 하죠. 그러나 비록 이런 스타성은 좀 부족했을지라도 이찬혁이 음악에 천부적인 재능이 있다는 건 이젠 대중들 대다수가 인지하고 있는 사... 이찬혁은 작곡에 제대로 공부를 한 적도 없는데 그냥 어릴 때부터 기타를 갖고 놀다 좋은 코드를 발견하고 그 코드를 가지고 멜로디를 만들었더니 히트곡 하나가 뚝딱 만들어졌다 하는데요. 그래서 정말 짧으면 오 분? 웬만해선 한 시간 이내로 곡을 완성시켰대요. 악보를 쓰는 법도 크게 상관이 없었던 게 그냥 음이나 코드 진행을 다 외워서 해결했다 합니다. 그냥 이런 부분에 있어선 타고난 영역이 오지게 컸던 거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이찬혁이 조롱거리로 전락하는 사건이 하나 터졌어요.
내가 삐그러도 너는 이 순간 다 순정 만화야.
많아야
주인공은 맨날 맨날 One, two, three.
이렇게 밤마다 기도해.
내 주위를 둘러싼 수많은 경쟁자. Yes, I'm a soldier.
그니까 소위 지디병이 찾아온 그때를 말하는 거죠. 이때가 군제대 후 발매한 넥스트 에피소드 요거 만들고 있을 때였어요. 그래서 이 앨범 안에서 이찬혁 파트를 유심히 들어보면 예전과 분명한 차이가 있음을 느낄 수 있는데요. 보컬과 가사의 틀이 있던 지난 작들에서와는 다르게 내가 부르고 싶을 때 부르고 뱉고 싶은 거 뱉는 듯한, 남들이 재단한 기준과 시선에 의식하지 않고 조고하란 마인드를 가진 아티스트처럼 보였죠. 약간 락스타적인 기질이 생겼달까요? 초창기에 이찬혁과는 완전 딴판인 모습이죠. 약간 곡이나 무대 안에서나 최대한 절제했던 그가 갑자기 마이크봉 잡고 블루스 추고 있으니까요. 근데 사실 알고 보면 이런 이찬혁의 모습이 원래 자기가 하고 싶었던 방향이었어요. 그래서 넥스트 에피소드에선 좀 찍먹을 했다면 데뷔 솔로 앨범 에러에선 아티스트 이찬혁의 정수를 보여주기로 한 거죠.
이렇게 죽을 순 없어. 버킷리스트 다 해봐야 잘가 잘 있어. 늘 겸손하라 했지만 난 왕이 되고팠던 거야.
앨범은 역시 넥스트 에피소드에서 시작을 합니다. 자이언티와 함께한 벤치에서 자기는 평화와 사랑을 최고 존엄가치로 여기기 때문에 그런 상처 없는 세상이 정말로 다가온다면 난 모든 걸 잃고 벤치에 누워있는 것만으로도 만족할 수 있다. 주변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도 연연하지 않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을 비유적으로 표현했어요. 그러니까 난 이만큼 포용적이고 자유로운 사람이란 걸 앨범 전면에 걸쳐서 말하고 있었죠. 하지만 막상 앨범을 다 만들고 발표한 뒤에 이런 생각을 했대요. 만약 내가 지금 당장 죽을 위기에 처했다면 과연 이렇게 아름다운 생각을 그때도 할까라는 의심과 모순 속에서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는 여러 오류가 발생한 자신을 발견한 거죠. 아직 개인의 음악적인 성취도 이뤄보지 못하고 이대로 죽기엔 아직 이르단 생각이 든 건데요. 그래서 이런 내면의 오류를 벗겨내고자 지금껏 악뮤란 테두리 안에 가둬온 자신을 깨부수고 정말 찬혁이 하고 싶은 거 다해란 조롱 아닌 조롱의 응원 문구를 몸소 실천합니다. 어차피 앨범 안에서 과거의 이찬혁은 죽었고 새롭게 태어난 이찬혁이 지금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앨범 발매 후에 했던 그 이상한 행위들, 유리관 속에 들어가서 쇼케이스를 하고 묵음 인터뷰를 하고 삭발, 등 돌리기 무대 퍼포먼스 등 이미 죽은 과거의 이찬혁은 할 수 없었던 아티스트로서의 버킷리스트를 하나씩 지워가죠. 뭐 일각에선 예술병 걸린 거 아니냐는 반응도 있었는데 전 요즘 일률적인 무대 구성에 좀 심심함을 느꼈던 차에 오히려 이런 신선함 가득한 행보를 보여주니까 더 인상 깊게 느껴졌어요. 하는 행동 하나하나에 타의성이 있지 않고 주체성이 가득해서 이 기회로 정말 간만에 음악방송도 챙겨봤고요. 이찬혁은 이런 무대 퍼포먼스와 마찬가지로 앨범 사운드도 매우 진취적으로 가져가는데요. 작년 이전에도 선보인 바가 있는 팔십 년대 신스팝을 채택했지만 일 번 트랙부터 강렬한 일렉 기타 사운드로 조져가지고 와 이거 뭔가 다르다, 이게 진짜 이찬혁이 하고 싶었던 거였구나, 이런 생각들이 쓱 하고 지나가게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이어서 breakbeat 삽입, 다양한 보이스 이펙트 및 가스펠 차용 등 여러 방면에서 다채로운 시도들을 완성도 있게 끌어냈죠. 또 악뮤 때처럼 보컬에 supporting하는 프로듀싱을 한 것과는 다르게 자기 작업물에선 보컬과 프로듀싱의 경계를 좀 허물었다고 해야 할까요? 정말 뭐 하나 튀는 거 없이 보컬과 사운드가 일체된 느낌이었죠. 이에 국내외 다양한 음악평론 매체들도 이찬혁의 이런 새로운 시도에 높은 점수를 부여했어요. 죽음이란 가볍지 않은 주제를 어렵지 않게 풀어내며 악뮤로부터 자신의 자아를 완벽히 분리해낸 영리한 작품이라면서 또 일련의 퍼포먼스도 기행으로 치부하는 게 아닌 앨범 컨셉과 가사의 설득력을 더하는 실체적인 부연적 설명이라 생각했는데요. 아까 말했듯이 매스컴과 몇몇 대중들은 이런 그에게 곱지 못한 시선을 보내왔지만 제 생각에 이찬혁은 뭐 그닥 신경을 안 쓰고 앞으로도 계속 이런 스탠스를 유지할 것 같아요. 왜냐면 세상에 조롱당하는 그림 안에 있는 그가 아티스트 이찬혁의 진짜 정체성이고 이런 다소 괴짜 같은 그의 모습이 그의 천재성을 더 부각시키는 요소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전 악뮤의 이찬혁도 좋지만 그냥 이찬혁 개인으로서의 행보가 더 기대돼요. 그만큼 진짜 이번 앨범 기가 막힙니다. 그니까 님들도 밈 속에 갇혀있는 이찬혁의 본질을 한번 느끼고 또 지켜봐줬으면 하네요. 뭐 강요하는 건 아니고요. 네. 그럼 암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전 다음에 올게요.